<laughs> 씨발 존나. 제가 양갱이랑 무슨 호사를 누리겠다고 오늘 새 옷을 꺼내 입어가지고. 왜 남친이 없는 거 같냐고? 굳이 만들 필요성을 못 느껴요.
아니, 우리가 차 있지? 같이 올 사람 있지?
난 차가 없어요.
내가 있잖아.
야, 차 있는 여친 어때, 얘들아? 멋있는데?
같이 뭐 시켜 먹을 사람 있지? 뭐 필요하나?
그거, 아, 맞아. 그거 있어. 진짜 통계학적으로 크리스마스 때쯤이 지나고 가장 많이 헤어지고, 그다음에 3월쯤이 되면 가장 많은 커플이 생긴대. 그놈의 그 벚꽃 한번 애인이랑 보겠다고 별로 마음에도 없는데 막 사귀는 거야. 이때 사귀는 게 제일 위험하다니까, 얘들아, 오히려. 돈이 털릴 수도 있는 거예요. 나 안 그래도 호갱인데 다 뽑아먹히면 어떡해. 근데 내가 뽑아먹힐 게 있을까?
너 희동이만 조심해.
난 딱히 털릴 게 없는데?
여포가 월 3천이면 뭐해?
아, 내가 월 3천이야?
아니, 월 3천이야.
월 3천 했으면은 치킨 지금 이렇게 안 먹었지. 치킨 다 시킨 다음에 오면 드립니다 했지.
우리가 아니지. 여기 오겠냐고. 바이킹 수업도 가지.
그게 뭐야?
랍스타 식가루 파는 데거든.
근데 랍스타 그렇게 맛없지 않아요? 그냥 비싼 게잖아.
아니야, 근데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별 기대 없이 용형님한테 해서 먹어봤거든? 존나 맛있어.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용영님은, 나도 용영님 요리를 한번 먹어봤단 말이야. 용영님은 진짜 똥으로 요리해도 <laughs> 맛있게 만들 것 같아요.
우리는 진짜 뻥 안 치고 뭐 진짜 엄청 좋은 식재료를 갖다 줘도 똥을 만들 거예요.
너네 똥 안 먹어봤잖아요. 왜 물음표예요? 편협한 생각 그런 거 좋지 않아요. 다들 한 번씩 먹어보길 바랍니다. 물론 저는 안 먹을 거예요.
근데 진짜 시골에
또! 잡았다.
뭐 순발력,
얘들아, 너네 멱살 딱 잡았을 때. 어! 오, 나 순발력 좋은데? 역시 어릴 때부터 오빠한테 쳐놨던 회피력.
뭐 어떤 인생을 살아온 거지 너는?
저기 뭐야, 왜? 어디 썸인 데 있어? 가가지고 존나 망치게 어디야? 가서 들고 올게요. <laughs> 껴안고 있어요? 아니, 근데 솔직히 이제 조금 해가 져서 좀 쌀쌀하긴 한데 껴안을 정도는 아니거든요? 아니, 뭐 냉동 창고도 아니고 왜 껴안고 있어요? 이 날씨에? 사람들 다 보는 데서? 네? 저는 응원해요. 저는 응원 안 해요. 저 부럽지 않아요. 장기하에 <laughs> 부럽지가 않아. <laughs> 한번 틀까요? 싶은 거 있어. 얼마든지. <laughs> 저기 자꾸 남자 세 분이 쳐다보는데?
나는 당당해. 저쪽 안 볼 거거든.
근데 그 느낌이야. 그린라이트의 느낌이 아니고 뭐하는 연놈들이지?
뭐야?
그냥 공포게임이나 할 걸 그랬어요. 아, 그건 좀.
그래요, 제가 공포게임 하자 했잖아요.
아, 원래 오늘 화이트데이라서 우리가 고민했단 말이야. 한강 야방을 할지 아니면은 화이트데이니까 화이트데이 공포게임 그 있거든요. 그 수위 아저씨가 졸라 쫓아오는 거? 그걸 할까 했는데 둘 다 겁질이거든? 차라리 커플들 사이에서 이렇게 고로시 당하는 게 낫겠더라고. 퍼피 플레이 타임도 잘 못해.
나 해본 적도 없어, 퍼플레이트.
아, 진짜? 그럼 너 시켜놓고 나 그냥 앉아서 구경할걸.
그게 맞아?
그거 안 무서워. 그거 귀여워. 그거 진짜 귀엽지, 얘들아.
나 그거 알아. 3D 말미도 있어. 아, 졌어.
너 왜 나랑 하자 했어? 야, 웬만한 공포게임은 다 3D인 거 알죠? 이 새끼 멀미 핑계대고 나 시키려고.
응, 난 그냥 관람하려고.
커플들 되게 사이 좋아 보인다, 다. 그치? 와, 여기도 커플, 저기도 커플, 저기도 커플. 다 커플이야. 아니, 우리 진짜 웃긴 게 옷 입었는데 딱 느낌이 얘도 치마 입고 나도 치마 입고 그다음에 둘 다 베레모 쓰고 우리 어쩔 수 없나 봐. 우리는 인연인데? 우리 인연이야.
아니야.
먹어야 되는데 머리카락이 자꾸 입에 들어. <laughs> 아니, 이거 <laughs> 에바 아닙니까? 이거 어떻게 먹어요?
죽었어!
이거 뭐야? 얘들아, 나 폰 죽었어.
여푸 폰이 죽어서 급하게 저 이거 방송폰이 아닌데 급하게 켰습니다.
아니, 이거 말이 돼? 0%? 미친 거 아닙니까? 이거 나 집에 어떻게, 나 잠깐만, 나 카카오택시. <laughs> 아, 맞다. 너랑 같이 가지?
야, 예뻐졌다고? Fuck you.
아니, 예뻐졌다는데 왜 fuck you라 그래?
그냥 꼴 봤잖아.
아, 근데 저번에 에카에 있을 때 우리 엄마가 네 방송 본 거 같던데?
응. 어머님 안녕하세요. 저는 여푸의 하나밖에 없는 친구 양갱입니다.
아니, 뭐 하나밖에 없는 건 아니에요.
여푸가 요즘 친구가 없어서 집안에 있는데 제가 요즘 밖으로 잘 끌어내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어머님.
저 친구 3명 있어요.
근데 그 친구들 중에 제가 아마 여푸를 제일 밖으로 많이 끌어내줄 겁니다.
맞아요. 왜냐면 얘만 차가 있어요. 내 친구들 아무도 차가 없어. 다 면허는 있는데 차 없어. 난 면허도 없어.
그 세 명도 같은 의견이니?
아닐걸? <laughs> 우선순위가 남자친구, 그리고 아, 이번 주는 남자친구랑 약속이 없다, 데이트가 없다 하면 이제 날 만나줘.
아하. 아하. 좀 슬퍼버리는데.
얘들아, 내 친구 남자친구 생겼대 또. 나 소개팅 했는데 사겨! 이러고 연락 왔어.
강여푸만 없지.
내 트수들이 노리고 있거든. 내가 트수들 안 사귀어준다 그래가지고 나는 너네를 사귀어줄 수 없거든. 그래서 이제 내 친구들을 자꾸 노리더라고. 내 친구들도 예쁘다고 하니까. 근데 이미 다 품절이라 나밖에 안 남았는데 어떻게 생각해, 얘들아? 너네 너무 나 탐내면 안 돼? 근데 저 나오고 있는 거 맞나요?
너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을 하길래 너 보면 또 상처받을까봐.
아, 그래? 뭐라 했어요? 년이라 했잖아, 너네.
아니.
<laughs>
그런 입에 담을 수 있는 욕은 하지 않았어요.
아, 더 심했나요?
아, 네네네네네네.
패드립은 안 돼, 안 돼.
아, 나
패드립만은 하지 말아줘. <laughs> 롤에서 많이 먹거든요?
<laughs>
나 롤만 하면은 자꾸 거기 애들이 나보고 고아라고. 이거 봐. 이제 이거 보여. 이것도 보여. 오, 야, 갬성 쩐다.
이제 갬성인데 추워. 이렇게, 어떻게 봐야 되지? 이렇게 봐야 되나?
자요? 고마워요. 이거 너무 별로 안 썼는데? 어? 좀 더 밝아졌어. 그래도 아까우니까 한 번씩 켜야 돼요.
다 한 번씩 켜보자, 아까우니까.
겜성맨.
김성민.
근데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 동성들은 추워가지고 홀라당 들어갔는데 커플들은 추우면 서로 껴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커플들은 다 남아있다.
근데 우리 진짜 해 떴을 때부터 있고 지금 해 질 때까지 이렇게 있으면은 뭔가 편집자 각은 있지 않을까? 뭔가
그래, 알아서 일해라.
그 잔잔바리 방송은 되지 않았겠니?
나는 응원해요. 화이팅. 아, 원래는 더 밝았으면은 자전거 대여도 하고 약간 야랄 떨라 했거든?
그러니까
사실 아직 좀 이렇게 사람 많은 데서 야방을 처음 해가지고 좀 쪽팔린 것도 있고 아직 좀 낯가리는 것도 있고 해가 져가지고 추워. 지금 자전거 타면 추워.
뭐해? 너 네가 네 얼굴 봐봐.
예쁜데?
토시오 같아.
나 닮았다는 얘기 들어봤어.
나도 해볼래.
근데 너는 토시오 같진 않다. 그냥 저 같아요.
나 집에 걸어가라.
<laughs> 아닙니다. 너 우리 집까지 운전해. 내가 존나 뛸게, 옆에서. <laughs> 길만 알려줘, 내비만.
그냥 어디로 가야 되더라?
<laughs>
이러면서.
아니에요. 저희 갈 거예요. 야, 부금술사인데?
하나 500원밖에 안 해요.
아니, 근데.
저 죄송한데 한 번만 보여드려도 될까요?
이건 제가 쓴 거 이거.
아니, 그러니까 자유시장.
이것도 자유시장 감성이거든요.
<laughs> 아, 멋있으세요.
방송 뭐라고 치면 나와요?
저는 여푸라고 해요.
유튜브 구독하세요.
원래 이런 거 쪽팔려서 안 하지만 초코송이를 샀기 때문에 구독자 한 명은 데려가야겠어.
그러니까.
구독자가 주는 선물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사람들한테도 한강 와서 이거 많이 사라고 해요. 네, 감사합니다. 전 돈 벌러 가야 돼서.
네, 파이팅!
네, 많이 파세요.
많이 파세요.
헤네시스맨. 이렇게 헤네시스맨 떠났음.
내가 살면서 장사하는 사람 중에 제일 어이가 없어.
와, 진짜 개멋있다.
아니, 부금이.
헤네시스맨.
근데 솔직히 왜 알려드렸는지 알아? 저분 아니었으면 우리 유튜브가 뽑을 게 별로 없었는데 각이.
아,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
5대 R 오늘 데이트 알찼다.
5대 R.